안녕하세요. 즐거운 여행을 알려드리는 여행고수입니다. 이제 여름이네요. 그래서 여행 좀 아는 사람들이 추천하는 두 곳을 직접 가서 살펴봤습니다. 첫 번째 장소는 동해의 작은 해변 아야진인데요. 이곳이 유명한 이유는 속초에서 스노클링을 하기 좋은 몇 안 되는 해변이라는 점 때문입니다. 도착해서 보니 일단 아이들이 놀기 좋은 작은 바다 웅덩이가 많이 있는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조금 큰 아이들과 어른들은 해변 앞 바위들 사이에서 놀고 있었는데요. 물 높이는 대략 성인 가슴 높이이며 바위들 때문에 주변보다 비교적 파도도 잔잔했습니다. 이곳 물속은 어땠을까요? 먼저 다양한 물고기들이 많이 있네요. 잠시 감상해 보시죠. 촬영일에는 파도가 좀 심해서 부유물이 많이 보였지만 날씨가 좋다면 어땠을지 기대되는 바다네요. 그래도 잠수와 물놀이 하기는 좋은 해변이었습니다. 해변을 따라 걷다 보면 두 번째 스노클링 포인트도 보이는데요. 파도가 좀 잔잔하면 이곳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변에 샤워장, 화장실, 탈의실 등 편의시설도 잘 되어 있으며 각종 물품도 대여가 가능했습니다. 또한 많지는 않지만 편의점과 식당들도 있으며 저희는 성게비빔밥과 해물라면을 먹어봤는데요. 아주 맛집은 아니었지만 깔끔했습니다. 그 밖에도 주변에 청간정, 속초항, 송지호 관망타워 등 볼거리도 많으니 올여름 너무 번잡하지 않고 스노클링까지 할 수 있는 해수욕장을 원하신다면 이곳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가본 곳은 물 맑고 물 깊이도 좋아 잠수하며 놀기 좋다는 백담계곡이었습니다. 도착하니 평일인데도 물놀이를 하는 분들이 있네요. 저희는 계곡 앞 캠핑장에 짐을 풀었는데요. 이곳이 좋은 이유 중 하나가 이곳 캠핑장이었습니다. 계곡은 캠핑장 앞 백담정이라는 곳 뒤편에서 내려갈 수 있습니다. 유료 주차도 할 수 있어 당일치기로 놀 수도 있겠네요. 가파른 길을 조심해서 내려가니 계곡이 보이네요. 초록색 물이 맑고 깊어 보였습니다. 물고기들도 많아 보여 내일이 기대되네요. 맑은 공기 속에서 별도 보고 불멍도 하며 잠들었습니다. 다음 날 바로 계곡으로 달려가는데요. 물속은 어땠을까요? 이유는 이곳이 현재 제방 공사 중이어서 해당 시간대에는 물속이 진짜 하나도 안 보였습니다. 때문에 백담계곡의 경우 현재 스노클링이나 물놀이 장소로는 추천드리기 어렵고 다만 맑은 공기 속에서 캠핑과 백담사 산책을 즐기시려는 분들께는 나쁘지 않은 선택 같습니다. 다음에는 다른 지역의 멋진 장소로 찾아뵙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부탁드립니다.